채무가 단시간 내에 급속하게 늘어나니까 채권자가 이제 독촉이나 추심 이런 게 빡세게 들어온단 말이죠. 그럼 여기에 대해서 나의 은행 계좌나 나의 예금은 어떻게 지켜야 하는 것인가? 보세요. 이 채무자가 신한은행에 예금이 삼백만 원 들어있어. 근데 내가 그 신한은행에서 천만 원 빌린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나의 예금이나 계좌는 어떻게 되는가? 원칙적으로 지켜집니다. 아무도 그 예금을 해치거나 그 계좌를 강제 소멸시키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오해하시는 게 법원이 여러분 계좌에 있는 삼백만 원을 몰수해 간다거나 법원이 나서서 여러분 계좌를 강제 해제하고 소멸시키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개인회생은 돈을 벌어서 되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변제하면 나머지는 탕감해 주겠다는 그런 취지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이 은행 계좌를 최대한 쓸 수 있게 보장을 해주는 게 개인회생이죠. 은행 계좌 다 해지하고 예금 몰수해버리면 도대체 어떻게 자영업을 하고 어떻게 회사에서 월급 받아서 개인회생을 수행을 합니까? 돈을 벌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법원은 최대한 여러분이 계좌나 예금을 지킬 수 있도록 최대한 협조해 주려고 노력을 합니다. 자, 원칙적으로는 예금이나 계좌가 지켜지는데 국민은행이 신한은행에 들어있는 여러분 예금 삼백만 원을 압류해서 가져가려고 이제 호시탐탐 노리고 있을 거 아닙니까? 국민은행이 이제 연체가 시작되니까. 이런 경우는 금지명령을 받아서 해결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오월 일일에 개인회생을 신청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오월 십일쯤 되면 금지명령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저게 이제 국민은행 채권자한테 송달이 되니까 국민은행은 송달받은 날 이후로는 신한은행에 들어있는 그 삼백만 원을 압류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이럴 수 있거든요. 여러분 삼백만 원이 신한은행에 있는데 신한은행한테도 천만 원 빌린 거 있다 했잖아요. 그러면 신한은행은 그래 알겠어. 금지명령이 됐으니까 내가 압류는 못하지만 요거 내가 당신이 삼백만 원 출금 못하게 내가 딱 지급정지를 묶은 다음에 상계를 딱 쳐버리겠다. 이럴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다른 은행으로 그 삼백만 원을 이체하는 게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신한은행 입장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아니 내가 받을 돈 천만 원 있고 당신이 나한테 예금해서 내가 당신한테 줘야 될 돈이 삼백만 원 있으니까 이거 퉁치자. 상계하고 칠백만 원 남았으니까 당신 나한테 이것만 갚으세요. 이렇게 신한은행은 상계를 할 권한이 있거든요. 그때는 저 삼백만 원을 신한은행에 놔두지 말고 내가 돈을 빌린 적이 없는 하나은행으로 이체를 하시던가 대출을 받아가지고 신한은행 돈을 천만 원 변제해버리는 거지. 그럼 신한은행은 예금 삼백만 있고 채무자한테 받을 돈 없으니까 상계를 못하는 거지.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없애줘 버리면 상계를 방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나는 압류를 막는 거, 상계를 막는 거, 아 모르겠다, 너무 골치 아프다. 그러면 출금하시면 됩니다. 아직 통장이 막히지 않았잖아요. 아직 압류가 안 됐고 지급 정지가 되지 않았다면 그냥 그 돈 출금하시면 됩니다. 출금 전에 주의사항이 있는데 제가 얘기하는 출금이란 뜻은 여러분 계좌에 백만 원, 삼백만 원 소액이 있을 때 그걸 출금해 놓고 들고 있다가 적절한 생활비로 소액만 쓰시라 그 뜻입니다. 법원을 상대로 속이자 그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삼백만 원 출금한 것은 법원은 다 알고 있습니다. 어차피 계좌 내역을 다 제출해야 되니까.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여러분이 삼백만 원 출금한 것 중에 일부가 이백이나 백오십만 원이 청산가치에 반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회생을 진행하는 것 자체에는 소액 출금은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예금 계좌에 있는 삼천만 원을 출금했다. 그리고 다음날 개인회생을 신청했다. 이건 얘기가 다르지. 이건 재산 은닉이잖아요. 내가 삼천, 사천 있는 건 뒤로 빼돌려서 은닉해놓고 개인회생 신청하겠다. 이런 모양으로 될 수 있으니까 이건 오히려 불성실한 채무자가 되어서 기각의 위험이 있으니까 물론 이런 고민을 할 필요도 없어요. 채무자 중에서는 통장에 삼천만 원 있는 사람을 거의 잘 못 봤거든요. 주식 팔고 남는 돈 좀 있는 사람, 부동산 팔아서 돈이 좀 남았다는 사람, 그런 사람이나 있지. 이런 분들은 변호사한테 꼭 물어보고 저 돈을 적절히 뿌려가지고 사용하고 나머지는 남겨두고 이렇게 사용처를 잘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 결론을 내려봅시다. 채권자가 독촉이나 추심을 할 것 같은데 나의 예금 삼백만 원이나 나의 예금 계좌를 어떻게 지켜야 하는가. 요거는 금지 명령을 받아가지고 채권자가 압류를 못 들어오게 막든지 아니면 그 돈을 다른 데 이체하거나 출금해서 채권자가 상계하는 걸 막는 게 좋겠다. 단 이거는 소액일 때 경우의 얘기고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이런 거 출금해서 숨기면 기각사유가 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전문가한테 물어보고 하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